갑목이란 새로운 탄생이자 진화된 생명체의 시작을 나타낸다. 그러니 성격이 창조적이며 먼저 앞장서기를 좋아하고 순수하게 여기저기 얻어터져도 마치 새로움에 도전하는 임상실험을 자처해서 하는 삶이 된다. 기토는 생명체가 살기 좋도록 다져진 땅이며 환경이자 터전이다. 이러한 갑목이 기토와 합을 한다는 것은 목생화 화생토에 쇠가 빠지는 사회 경쟁 시스템을 뛰어넘어 크게 자라든 말든 바로 뿌리를 박으려고 하는 것이다. 갑목 무토의 목극토는 쇠가 빠짐을 감안하고 새로움을 위해 뻑뻑하고 사막 같은 땅에서 한 모금에 물을 머금고 개척하며 살아가는 선인장의 성격이고, 오래 걸려도 넓고 넓은 무토를 전부 쓸모있는 땅으로 만들기를 자처한 것이다. 이를 두고 유명한 속담이 있지 않던가. 젊어서 고생은 갑목무토의 목극토의 삶이고 미친 짓이다. 그렇다. 어찌 사막을 이토록 오래 걸려 개척하려고 하고 아무것도 없는 달나라에서 새 생명의 진화를 위해 공기와 오아시스를 주입하고 있다는 이 미친 기운. 갑목무토가 있는 삶은 타인이 보면 미친 짓일 수 있지만 이 또한 타고났기 때문에 그냥 미친 척하고 사는 것이다. 진짜 미친 것은 아니다. 진짜 미치려면 수화상쟁되어 있는 팔자가 목토가 부족하면 정신질환에 쉽게 노출되기에 마음 공부는 필수이다. 목극토가 잘 되어 있는 팔자는 쉽게 미치지 않는다. 그냥 상대적으로 타인이 볼 땐 왜 저러고 있지 하는 생각이 들게 한다. 아무것도 없는 새로운 땅을 쇠가 빠지게 개척하다. 갑목, 무토, 목극토. 어쨌든 이에 반해 갑목기토는 이미 만들어져 있는 땅에 숟가락만 얹는다는 기운이고, 마치 질 좋은 땅에 뿌리를 빨리 박아 안정을 취하려는 모습이고, 기토라는 내부의 물질을 갑목만이 차지하려는 모습이기에 창작과 독점이 합쳐진 독창성을 의미한다. 따라서 원국천간에 갑기합이 되어 있으면 독점을 위한 이기적 성정이 나오는 것이다. 여기까지 초보 명리학에서 꼭 알아둬야 할 부분이고, 좀 더 깊이 들어가면 윤회라는 것을 추정할 수 있는 대목이 나온다. 갑목은 축중기토와 미중기토와의 합을 다르게 해석해야 한다. 갑목이 축토를 만나면 음기를 마감한 양기를 위한 갑목이 된다. 반대로 미토를 만나면 양기를 마감하고 음기를 위한 갑목이 된다. 즉 미토를 지난 갑목은 음기로 하강하는 역할을 하기에 현실에서의 새로운 시작을 알린다. 갑목일간이 미토와 축토 대운이 오면 새롭게 시작하는 이유가 여기서 나오는 것이다.
즉 현실에서 정신으로 접어드는 시기라고 할 수 있고, 축토를 본 갑목은 갑기합한 다음 정신세계에서 현실세계로 들어서려고 하는 것이다. 따라서 축월의 갑목은 집안의 희망이자 유망주로 태어난다. 반대로 미월의 갑목은 세상의 쓰임이 되라고 태어난 것이다. 특히 미월의 갑목은 못다한 전생의 일이 분명히 있을 것인데 이 일을 잘해 나가려면 지지로 수생목이 되어야 하고 금이나 금대운을 지나야 쓰임을 알아차린다. 이처럼 갑기합을 하는 이유는 현실세계와 임수라는 정신세계의 새로운 시작을 하기 위함이다. 이는 자연에서 나오는 현상이고 사주팔자 원국이 있으면 터전을 빨리 안착화시키려 하는 성정으로 나온다. 자신의 존재 가치를 좀 더 안정화시키려고 하는 것이다. 만약 원국 천간에 갑목이 있고 지지에 축미충이 되어 있거나 축오로 되어 있을 경우 이러한 현실과 정신의 혼란이 올 수 있는 이유가 이기적인 마음을 못 버리고 정신세계를 추구하려고 하기 때문이다. 축월은 특히 현실보다 정신세계를 추구하고 마음의 안정을 추구하기에 욕심을 버려야 하는 일이 잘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 이처럼 갑목은 축토의 갑기합에서 새롭게 태어나 미토의 갑기합에서 쓰임을 다시 만들려고 하는 것이다. 윤회의 과정에 무토나 기토가 개입되어야 하는 이유 중 하나이다. 인신사에 무토가 들어있는데 여기서 무토는 전 계절을 마감시키고 다음 계절로 넘겨주는 역할을 한다. 그래서 인신사의 월에서 무토가 투관되면 격오로 잡지 않는 이유이다. 참고로 인신사의 무토는 진술 중 무토와 엄연히 다르다. 갑기합토라고 하는 이유를 상세히 들여다보자. 갑목은 새로운 생성을, 기토는 갑기합에서 생성에 대한 상하강 작용을 돕기에 무에서 유로, 유에서 무를 창조한다. 보이는 것만을 생성한다는 고정관념에서 벗어나야 갑목이 축토와 미토에서 갑기합을 하는 개념에 대해 이해가 될 것이다. 즉 갑기합은 모든 자연의 생장멸의 순환을 나타내기에 자수라는 씨앗이 임목을 통해 3차원 시간 개념에 따라 유금까지 완성을 시킨 후 다시 해수에서 씨앗이 풀어져 자수라는 다음 세대의 유전자를 넘겨준다. 갑기합이란 안정적으로 자라기 위해 터전을 마련해주는 것이다. 다 자란 자연은 결국 무토라는 한 줌의 흙으로 돌아간다. 인간 또한 땅이라는 육신의 힘을 빌어 태어나 결국 무토라는 재로 돌아간다. 이것이 갑기합 무토의 개념이다. 갑목이 기토를 보면 보다 쉽게 경제활동을 하려고 하고 빨리 터전을 잡으려고 하는 행동을 보인다. 이는 갑목과 무토가 쎄 빠지게 오래 걸린다는 것을 알기에 기토가 오면 갑기합으로 단시간에 결과를 내려고 하기 때문이다. 만약 원국에 무토가 있으면 원하는 결과가 보이기에 기토를 잠시 활용하려고 하는 것이다. 갑기합된 명식은 큰 기운의 갑목과 작은 기운의 기토의 합이라 어느 정도 자라면 옮기려는 습성이 있다. 그리고 갑기합을 깨는 글자는 무엇일까? 경금이다. 보통 천간합에서 큰 기운을 극하는 글자가 오면 합이 분리가 된다. 헌데 천간합 중 왜 병신합만 유일하게 임수가 아닌 무토가 와야 깨질까? 이는 전혀 다른 방향성을 지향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임수를 지향하기에 임수를 지향하는 무토가 와야 합이 분리가 된다.
그래서 전설로 내려오는 유명한 시조가 있다. 저 하늘 높이 떠있는 병화야. 저기 떨어져 있는 과일이 나 홀로 외롭게 보이는구나. 이 과일인 신금과 합을 해서 윤회에 들어가다오. 그래야 갑기합으로 새로운 탄생이 나온다오. 부탁한다 병신합!
병신아, 병신아, 나 우쩔 낀데 병신아, 묻도 와서 앞 깨지면 떨어졌다. 다시부터예.
경금이 오면 갑기합이 깨져 다른 곳으로 옮기게 된다. 천간 갑기합 때 명식들은 끝자리 0으로 끝날 때마다 공간 이동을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었다. 갑목이 경금의 극당에 다른 기토 공간을 찾아 나서는 것이다. 지금까지 천간합에 대한 개념만 잘 이해했다면 충이 안 좋니 많이 하는 흑백 논리에는 더 이상 빠져들지 않을 것이다. 극이 되고 충이 되면 자신의 입장에선 비워서 다시 채웠다고 하고 상대방 입장에서 배신으로 볼 수 있으니 안 좋은 것인가? 배신과 떠남은 같은 개념이 아닐까? 누군가 은혜를 원수로 갚았다면 아주 슬플 것이다. 합으로 잘 있다가 극이 와서 믿었던 사람이 나에게 누명을 덮어 씌웠다면 정말 분노스러운 상황이 연출될 것이다. 사랑하는 이에게 사랑과 믿음을 주었지만 다른 이에게 떠나간다면 빠말대기 수십만 대를 후려갈겨도 시원찮을 것이다. 기껏 도와줬는데 화낼 수도 있고 보따리 내놔라고 할 수 있다. 인생이란 얼마든지 이러한 상황이 연출되는 이유가 합과 극이라는 음양의 조화가 있기 때문이다. 하지만 이러한 상황이 오더라도 분노할 필요가 없다. 정작 불쌍한 사람은 당한 사람이 아닌 가해자이다. 기억나지 않는 과거에서 업보를 져 현생에서 가해자인 그 사람에게 빚을 갚았을 뿐이며 그 사람은 훗날 더 크게 업보를 어떻게든 갚아야 하기에 정작 불쌍한 사람은 가해자일 것이다. 성경에서는 원수를 사랑해라 라고 하지 않던가 라고 하면 이런 질문을 또 할 수 있다.
아니, 머리로는 아는데 어찌 진상인 남편을 사랑할 수가 있나요?
그럼 부부로 계속 남아 계시면 됩니다.
어머, 누구 이 사람 딱 내 스타일인데. 유후!
처자, 첫눈에 반했어. 전생에 우리 만난 적이 있지 않던가요? 이 말이 개수작이 아닌 진실이었다. 다음 영상은 천간합에 따른 양자역학 이론이 펼쳐집니다. 감사합니다.